마풀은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대학생이자 예비 사회초년생입니다. 취업을 앞두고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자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중국어는 아무래도 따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방에서 혼자 공부를 하다 보면 주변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고 노트 필기도 마음껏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. 마풀 중국어에서는 단어를 묶어서 알려주면서 색깔로 발음을 표기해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빠르게 기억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비슷한 한자를 보거나 비슷한 발음을 듣게 되면 그 색깔을 먼저 떠올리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성조를 따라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학원을 다니고 싶은데 학원을 다닐 만한 여유나 시간이 없다고 느끼시는 대학생들, 회사원분들에게 마풀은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망설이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마풀 중국어 꼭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